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추석 명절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나오기 위해 주의 전을 찾으신 모든 성도님들과 또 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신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기쁨과 행복이 넘쳐 흐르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사무치는 슬픔이라는 제목입니다. 본문 제목으로는 사무엘하 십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 있는 말씀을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 있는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릴 때에 눈으로 따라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십오 절입니다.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앓는지라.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그 집의 늙은 자들이 그 곁에 서서 다윗을 땅에서 일으키려 하되 왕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과 더불어 먹지도 아니하더라. 이레 만에 그 아이가 죽으니라. 그러나 다윗의 신하들이 아이가 죽은 것을 왕에게 아뢰기를 두려워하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아이가 살았을 때 우리가 그에게 말하여도 왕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셨나니 어떻게 그 아이가 죽은 것을 그에게 아뢰 수 있으랴. 왕이 상심하시리로다 함이라. 다윗이 그의 신하들이 서로 수군거리는 것을 보고 그 아이가 죽은 줄을 다윗이 깨닫고 그의 신하들에게 묻되 아이가 죽었느냐 하니 대답하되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사람은 네, 누구나 슬픔을 겪습니다. 외부적인 요인으로, 외, 외부인이, 요, 외부적인 요인이 되었던, 내부적인 요인이 되었던 간에 말이죠. 어, 최근에 군대와 관련된 한 드라마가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어, 설교 시간에 이제 서서 사회 매체에 나온 이야기하는 것은 이렇게 썩 바람직하지 못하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사회적 이슈라고 해서 생각해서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대한민국에 태어난 남성은 이제 건강한 신체를 가졌으면 대부분은 이제 군에 들어가게 됩니다.
단지 대한민국에 태어났다는 이유만으로, 남자라는 이유만으로, 또 몸이 건강하다는 이유만으로 말이죠. 그리고 거기서 만나는 것은 생각지도 못한, 상상도 못한 불합리함이 가득 차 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다른 환경에서 살던 사람들이 모여 살기에 정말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것으로 군인들을 올가매는데 그것을 이제 쉽게 이야기해서 부조리라고 부르죠. 어, 대다수의 군인들은 그 부조리가 있던 가혹행위가 있던 뭐 그러려니 하면서 넘깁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이제 선임이 돼서 후임의 약점을 가지고 놀리거나 어, 괴롭히거나 후임을 아주 못살게 구는 일이 어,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어떤 군인들은 자해를 하거나 자살을 하거나 탈영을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그 드라마는 그 탈영을 한 병사들을 잡으러 다니는 병사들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그 드라마가 이야기하려고 했던 것은 사회의 고발을 통해 군 내부의 상황이 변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었죠. 어, 군인들이 어떻게 보면 나라를 지키기 위해 들어왔던 군인들이 그 안에서 슬픔을 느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슬픔을 가진 사람이 군, 군인대에 있던 아니던 간에 슬픔을 가졌던 사람이 그 슬픔에 대해서 치유받기 위해, 어떻게 보면 위로받기 위해 누군가에게 상담을 요청합니다. 근데 그때 들려오는 말이 그에게 더 상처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누군가는 원래 다 그런 거야, 혹은 나 때는 말이야 더 심했어 라는 말로 위로가 되지 않는 말을 어, 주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 슬픔을 해결하지 못하고 더 큰 슬픔에 빠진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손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불가항력 속에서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없었던 것입니다. 자신이 선택해서 군에 입대한 것이라면 모를까, 뭐 어느 정도 그러면 참고 버티기라도 하겠지만 어쩔 수 없이 온 것이기에 그 상황이 그를 더 힘들게 만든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인간의 감정을 이야기할 때 짧게 이야기하면 우리가 희로애락이라고 부릅니다. 이보다 훨씬 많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감정들이 분명 있지만 크게 이 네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근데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치명적인 감정은 아마 애인 슬픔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슬픔이란 것은 사람을 우울하게 만들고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무기력하게 만듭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다윗 역시 그가 슬픔에 눈물을 흘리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죠.
너무나도 지독한 슬픔이었습니다. 얼마나 슬펐는지 주위 신하들이 그에게 말을 걸 수 없을 만큼 그에게 슬픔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어, 이제 장로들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다윗에게 찾아왔습니다. 엎드려 울고 있는 다윗을 일으켜 세우려고 했는데 다윗이 일어나질 않았습니다. 다윗은 그저 금식하며 울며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어, 다윗이 하는, 다윗이 하고 있는 그 슬픔 가운데 있는 기도 제목은 바로 아들의 상환이었, 생환이었습니다. 자신의 아이가 앓고 있기에, 갓 태어난 아이가 앓고 있기에 밤새도록 땅에 엎드려 식음을 전폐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제발, 제발 이 아이를 살려달라고 말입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이 슬픔은 누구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어떻게 보면 다윗 본인에게서부터 시작한 것일 겁니다. 오늘 본문 전장인 사무엘하 십일 장에서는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의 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전쟁이 한창이었습니다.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 암몬을 쳐서 승리를 얻었고 이제 그들의 수도인 랍바를 포위하고 있었습니다. 전쟁이 한창일 때 다윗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어, 그의 궁전에 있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전쟁터를 누비는 어, 기질이 아주 뛰어난 싸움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궁에 아주 안전하게 그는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군인들은, 자신의 부하들은 목숨을 걸고 그 전쟁터에 있는데 다윗은 아주 안락하게 그곳에 있었던 것이죠. 늦, 늦은 오후 낮잠을 자고 일어난 다윗이 왕궁 옥상 위를 거닐다가 어, 아름다운 여인이 목욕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 여인의 이름은 밧세바였습니다. 그 밧세바를 받고 다윗의 마음에는 시험이 들었습니다. 밧세바를 얻기 위해 그는 아주 치밀하게 계획을 만들죠. 그로 인해 충성스러운 신하인 우리아가 생을 달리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동방의 사람들이 전통적으로 왕에게 죄를 아뢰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으며 그러한 영향을 받았기에 스스럼 없이 죄를 지었다고 화잇 선지자는 부조와 선지자를 통해 이야기를 합니다. 죄에 무감각해진 그에게 죄를 상기시키고 깨우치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나단을 보내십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비유하시죠.
사무엘하 십이 장 일 절부터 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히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하니. 이 나단의 이야기를 들은 다윗은 나단에게 이 일 한 사람이 누구냐고 역정을 내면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고 선언하며 네 배의 배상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윗의 대답을 들은 나단은 그 사람이 당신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 다윗의 아이가 분명히 반드시 죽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갑니다. 다윗은 분명히 죄를 죄라고 알 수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울에게 쫓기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심으로 그가 아주 연명을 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그 모든 것들을 누렸던 사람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없던 그가 양이나 치던 목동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힘을 얻고 왕이 되었습니다. 평생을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갔지만 왕이 된 후에 어떻게 보면 이 안일한 마음이 생겨나기 시작했던 것이죠. 결국 그 안일한 마음이 그를 그에게 치명적인 죄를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그 죄로 인해 갓 태어난 사랑하는 아들이 알타가 결국 죽었으며 그 죽음 과정 가운데 있는 다윗은 아주 마음속에 사무치는 슬픔을 경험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윗의 죄로 말미암은 치명적인 결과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은 어떻게 보면 생각보다 특별한 일이었습니다. 아비의 죄로 인해 자식이 죽는 일 말입니다. 물론 성경에 그런 표현이 종종 등장하긴 합니다. 출애굽기, 출애굽기 삼십사 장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리라.
뭐 여기 말씀을 보면 아버지의 악행으로 인해 그 아들들에게 보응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물론 아담으로 인해 그로부터 태어난 자식들은 모두 죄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아담의 죄, 그 원죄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해결되는 문제인 것이죠. 즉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것은 자신의 죄가 자식에게까지 이어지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은 죄로 인해 우리의 자녀들이 고통받을 수도 있는가? 그런데 그렇지는 않다는 것이죠. 보통이라면 말입니다. 출애굽기의 이 표현도 하나님의 인자가, 인자를 베푸심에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 천대와 삼사대를 이제 표현해서 어, 사용된 것이지 인간에게 벌을 주시겠다라고 하면서 이 말씀을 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 그렇다면 왜 다윗의 자식은 다윗의 죄로 인해 죽게 되었을까요? 어, 그것은 아마 다윗의 위치가 그것을 모두 말해주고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다윗의 위치는 이스라엘 전 백성을 다스리고 그들의 모범이 되어야 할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는 일을 하게 됩니다. 다윗이 어긴 계명이 무엇, 무엇이었습니까? 여섯째 계명, 살인하지 말라. 누구를 죽였습니까? 자신의 부하인 우리아를 살해하는 죄를 짓습니다. 일곱째 계명, 간음하지 말라. 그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는 죄를 짓습니다. 여덟째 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이 도둑질은 우리가 물건, 물질적인 것으로 보통 이해하기 쉬운데 물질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이 계명은 사람에게도 확장되어진다는 것을 분명히 이해해야 된다는 것이죠. 또 있습니까? 아홉째 계명, 거짓 증거하지 말라. 우리아를 속이기 위해 여러 말들을 지어냈습니다. 열 번째 계명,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마라. 그 뒤에 나오는 말씀은 내 이웃의 아내도 탐내지 말라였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모든 것을 어겼습니다. 한 나라의 지도자가 자신의 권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계명을, 하나님의 그 모든 것을 배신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렇기에 그를 깨우치게 하기 위함으로 그의 자식을 죽게 하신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렇게 비탄에 빠진 다윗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었을까요? 어, 다윗이 할 수 있었던 일은 다시금 하나님을 붙잡는 일이었습니다.
십육 절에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다윗에게 비탄에서 치명적인 슬픔에서 애끓는 슬픔을 해결할 방법이 오직 하나님께 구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바닥에 납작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울며 기도합니다. 먹는 것을 마시는 것을 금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그의 기도는 제발 하나님, 이 아이를 살려주십시오라고 기도를 했겠죠. 그런데도 그 아이의 아픔은 멈추지 않았으며 그 아이의 울음 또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윗은 멈출 수가 없었기에 그 기도를, 그 간구를 계속해서 이어나갔습니다. 마치 얍복강가에서 주님을 붙잡고 씨름을 하던 야곱처럼 주님을 붙잡았던 다윗이었습니다. 그가 금식을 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자신의 생명까지도 주님께 의탁하며 간구하였다는 표현이겠죠. 다윗이 자신의 생명을 걸어가며 간구한 이유를 화잇 선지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때때로 사람이나 성읍들의 형벌이 선고되었을 때에 겸비하고 회개함으로 그 형벌이 물러가기도 했었고, 신속히 용서하시고 항상 자비로운 하나님께서 화평의 사자들을 보내시기도 했었다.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용기를 얻은 다윗은 그 아이가 목숨이 붙어있는 한 굽히지 않고 탄원하였다. 다윗은 슬픔을 회복하기 위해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앓고 있는 자신의 아들을 포기할 수 없어서 그 아이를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겸비하고 회개했을 때 분명 하나님께서는 용서와 회복을 주시겠다라는 것을 믿고 또 의지하며 기도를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그럼에도 아이는 낫지 않았죠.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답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결국 이레가 되었을 때, 일주일이 되었을 때 그 아이는 목숨을 잃고 맙니다. 그런 순간 가운데 그 아이가 죽었다는 소식이 들려오기 전까지 계속해서 그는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그의 간구는 비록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비통한 얼굴로 간구하는 그의 모습을 바라보는 신하들은 아이의 사망 소식을 차마 전달할 수 없었죠. 주위가 웅성됨을 듣고 다윗이 아, 아이가 죽었구나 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다윗은 고통에서 하나님을 부르짖었고 또 회복을 간구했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일은 없었습니다.
씨에스 루이스라는 사람은 그의 저서 헤아려 본 슬픔이라는 곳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는 걸까? 이것은 우리를 근심케 하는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다. 당신이 행복할 때 너무 행복해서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느낌조차 갖지 못할 때, 그럴 때에 찬양하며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두 팔 벌려 환영받을 것이다. 그러나 당신의 필요가 절박할 때, 다른 모든 도움이 소용이 없을 때 그분께 나아간다면 무엇을 발견할 수 있을까? 당신의 면전에서 문이 쾅 닫히고 다음엔 빗장을 거는 소리와 또 한 번 안에서 문을 잠그는 소리가 난다. 그런 후에는 정적이 흐른다. 이제 당신은 돌아서는 편이 낫다. 아무도 도와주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했으나 외면 당한 것 같은 지독한 외로움을 말하며 돌아서는 편이 낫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다윗처럼 해결되지 않는 슬픔이 있을 수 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주님을 찾고 부르짖고 기도하고 간구를 할 수 있습니다. 얍복강의 야곱처럼 뭐 하루 세 번 기도하는 다니엘처럼 우리는 우리의 슬픔과 어려움을 놓고 우리의 바람을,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야고보서를 통해 의인의 기도는 병 고치는 힘이 있다는 말을 약속을 믿고 의지하며 기도를 합니다. 하지만 때때로 그 기도는 응답되지 않는 것 같고 도움을 요청했으나 내가 생각한 대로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사람은 상실감을 혹은 하나님에 대한 실망을 갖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타난 다윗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갓 태어난 아이를 일주일 만에 잃었습니다. 헤아릴 수 없는 상실의 슬픔을 다윗은 겪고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러한 슬픔이 있을 것인데 다윗은 그 상황 속에서 어떤 모습을 보였습니까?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다윗은 아이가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아이가 아프고 울 적에는 누가 이렇게 세우려고 해도 일어나지 않던 그가 아이가 죽었다는 얘기를 듣자마자 그냥 벌떡 일어나서 자기가 해야 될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윗은 그 슬픔에 오랫동안 빠져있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 모습에 신하들은 의아했을 것입니다. 아이가 죽자마자 음식을 드신 이게 과연 무슨 상황일까? 그러자 다윗은 그 신하들의 물음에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아이가 죽었는데 왜 금식을 하느냐? 이 말은 다윗이 하나님의 뜻에 순응하고 그 아이의 죽음 상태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이가 죽은 후에는 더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으며 그는 피할 수 없는 상황을 아주 겸허히 받아들였다는 것이죠. 화잇 선지자는 영감의 글을 통해 우리에게 또 이렇게 설명합니다. 아이의 죽음은 아버지의 간절한 탄원에 대한 하나님의 엄숙한 응답이었다. 하나님은 다윗의 간청에 호의적인 응답을 주지 않았지만 왕은 하나님의 뜻에 겸손히 복종했다. 하늘의 응답이 우리의 탄원과는 정반대일지라도 하나님은 최선을 아시며 때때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이유로 질병 가운데 있는 사람의 생명을 연장하는 것이 최선이 아님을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우리의 기도가 꼭 누군가의 목숨과 생명과 연관되어 있지 않은 기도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가 무조건 이루어지도록 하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최선을 아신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답은 최선이라는 것이죠. 그것이 가장 좋은 길입니다. 이런 믿음이 있었기에 다윗은 아이의 죽음이라는 그 뼈에 사무치는 슬픔에도 불구하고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 경배하고 음식을 먹었던 것입니다. 필립 얀시라는 사람은 그의 저서를 통해 이야기를 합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에겐 우리에게 슬픔과 고난이 일어날 때 진정한 쟁점으로 하나님께 책임이 있는가가 아닌 이 무서운 일이 일어난 지금 나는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가 되어야 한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만약 우리 삶에 정말 뼈에 사무치는 슬픔과 고통과 아픔이 있다면 그 모든 것에 나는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를 생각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지 않으신다고 하여 우리가 그것에 실망하여 뒤돌아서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언제나 최선의 길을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고 또 일어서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곳엔 회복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곳엔 기쁨이 있습니다.
주님께 기쁨과 위로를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이끄시는 그곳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여 우리가 주님을 만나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주님을 만날 때 우리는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 귀한, 그 값진 선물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다윗이 그 모든 슬픔을 극복하고 솔로몬이라는 다른 더 좋은 선물을 받은 것처럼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많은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사야서 이십칠 장 오 절을 보면 나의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며 나로 더불어 화친할 것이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부조와 선지자 칠백이십육 페이지를 보면 또 여러 이야기를 적어놨는데 이사야 오십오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나아오라. 그가 널리 용서하시리라. 우리가 많은 것들을 계획하고 사람이 계획하지만 사람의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일들이 분명 있습니다. 그 계획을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께 간구했지만 그것이 이게 맞는 것인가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방향으로 나아가 결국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큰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참된 위로와 또 참된 기쁨과 참된 행복이 우리를 저 하늘까지 인도하시는 그 원동력이 되어 나아가게 하는, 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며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도 제목으로 첫 번째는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나 자신이 되도록 함께 기도하겠고요. 두 번째는 추석 명절 오고 가는 성도님들의 안전을 위해 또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시월 대전도회를 위해 또 합심하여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는 우리 교회의 이제 다음 세대 사역들, 청년, 학생, 어린이들을 위해 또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기도 제목을 두고 각자 개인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주의 백성으로 또 주의 자녀로 부르사 주께서 이끄시는 그 길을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비록 길을 알지 못하고 그 나아갈 바를 알지 못하나 주님께서 이끄시는 곳을 나아가야 함을 믿고 또 그렇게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 슬픔이 있을 것인데 그 가운데서도 주님을 찾고 주님으로 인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위로로서 우리가 회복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땅 위에 살 동안 더욱더 주님께 매달리길 원하오니 우리를 붙들어 주사 우리가 주님으로 인하여 살아가는 참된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추석 기간 동안 또 우리가 주님 안에서 또 기쁨을 누리고 또 행복을 찾으며 주님으로 인하여 더 많은 것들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돌아가는 발걸음에도 함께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